이십팔억의 공장이 십이억으로 무려 십육억이나 폭락하였습니다. 토지 면적 천칠백팔십삼 평, 건물 구백팔십 평의 면적으로 어, 제일 공장의 면적 오백육십오 평, 그리고 제이 공장 백십팔 평, 그리고 사무동이 약 백십오 평의 면적으로 아, 건물들의 배치도 아주 잘 되어 있는 공장으로 공장 운영하기에 이만한 조건 찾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농공단지 내 위치한 공장으로 주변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요. 고속도로 접근성도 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공장 바로 앞 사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어서 차량 진출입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토지 면적 천칠백팔십삼 평의 면적으로 마당 공간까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 작업이나 야적, 그리고 대형 차량의 진출입 및 주차 공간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기계 설비 모두 일괄 매각하는 조건으로 관련 산업 종사자나 또는 공장 확장 계획이 있으신 분이나 임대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감정가의 사십오 퍼센트라는 저렴한 금액대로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위치와 물건 정보, 시세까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성사진으로 전체적인 건물의 배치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공장이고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장 면적은 약 사백오십 평의 면적으로 주변에 보시면 제주의 건물들도 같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무동의 모습입니다. 일 층 사무실 오십팔 평, 그리고 이 층 숙소이고요. 이 층 면적은 약 오십육 평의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공장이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공장은 약 백십팔 평의 면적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제시외 건물, 아, 철구 구조의 천막 지붕으로 이루어진 제시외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 약 구십 평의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넓은 마당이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어서 야외 작업이라든지 차량 진출입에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여기에 개근대가 설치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내부 모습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해당 물건은 전에 어, 금속 스프링 제조업을 했던 공장으로 어, 사진으로 보시는 것 같이 내부 컨디션이 그렇게 아주 좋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낙찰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 개보수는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아, 그래도 층고 높고 호이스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 내부에서 중량물 작업이라든가 아, 철골, 구조물 작업도 충분히 가능한 위치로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공장 사이즈가 약 사백오십 평이고요. 증축한 부분까지 계산을 한다면 약 오백육십오 평의 면적으로 상당히 규모가 큰 공장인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정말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천십 년식 공장 물건이고요. 아, 내부 컨디션이 그렇게 썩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입찰 여부를 판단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물건 기계기구의 감정가가 약 칠억 구천만 원 정도 감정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계기구의 감정가가 높게 감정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실제로 전에 아, 금속 스프링 제조업을 운영했기 때문에 관련 업종이라면 상당히 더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아, 기계기구의 감정가는 높게 감정이 된 걸로 보여집니다. 아, 그래도 현 최저가 금액이 전체 금액이 사십오 퍼센트까지 내려간 아, 최저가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요. 어느 정도 개보수를 해서 아, 다양하게 직접 사용 및 임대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건의 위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아, 장성 농공단지 내 위치하고 있는 공장 물건이고요. 인근에 동아 아이씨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에서 오른쪽으로는 장성 군청 및 장성 아이씨가 위치하고 있고요. 장성 아이씨에서 약 칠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입니다. 아, 따라서 함장로를 따라서 장성 아이씨 고속도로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여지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동아 아이씨에서 빛가람 장성로 따라서 쪽으로 진출입할 수가 있고요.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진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주변에 보시는 것 같이 인근으로도 어, 다수의 농공단지 및 공장들이 주변에 몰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우리 물건은 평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사 차선 도로에 이렇게 바로 접하고 있는 공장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어, 도로 여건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고속도로 접근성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 로드뷰로 보시면 이 물건이 오늘 경매 물건이고요. 보신 것 같이 도로 여건 상당히 좋고요. 아, 주변으로도 다수의 공장들로 둘러싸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해당 공장 물건은 이천십 년식입니다. 총 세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에 가설 건축물도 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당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 층고도 약 십일 점 오 미터의 높이로 내부에 호이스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행거도도 세 개가 각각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디로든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맞은편 역시도 백십오 평의 면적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행거도가 두 개 설치가 되어 있으며 여기에 사무동, 전면에 사무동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상당히 공장 운영하기에 좋은 조건의 공장 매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럼 물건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칠천오백이십칠 번 전남 장성군 동화면 남평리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 종별 공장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천칠백팔십삼 평, 건물 면적은 구백팔십 평의 면적으로 감정가는 이십팔억 팔천육백만 원에서 현재 반값도 안되는 사십오 퍼센트 금액 십이억 구천삼백만 원에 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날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현재 최저가인 십이억 구천삼백만 원 기준 평당으로 환산했을 때 평당가는 약 칠십이만 원대 금액으로 이렇게 규모가 큰 공장 물건이 평당가 약 칠십이만 원이라는 금액은 정말 저렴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 부분 뒤에 가서 얼마나 저렴한지도 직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토지는 공장용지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토지의 감정가는 약 칠억 오천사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요. 아, 건물은 여기 단층 공장 사백오십 평, 팔십육 평, 열두 평, 그리고 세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사무동이 사무실 일 층 오십팔 평, 이 층 숙소가 오십육 평, 그리고 맞은편 세 번째 공장이 약 백십팔 평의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 제주 창고까지 매각에 이렇게 포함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기계기구의 감정가가 약 칠억 구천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업종이 아니라면 상당히 기계기구의 감정가가 높게 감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총 감정가가 이십팔억 팔천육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최저가는 약 사십오 퍼센트 금액인 십이억 구천만 원의 금액으로 절반도 안 되는 정말 저렴한 가격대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추가적으로 공장 매매 계획이 있으신 분이라든지 현재 임대로 쓰고 있던 분들이라면 아, 새로운 시설 설비 구입 없이도 공장 운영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그리고 임차인 현황 보시면 총 세 명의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세 명의 임차인 모두 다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으로 아, 별도의 보증비나 월세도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아, 다음은 건물 등기부 현황 보겠습니다. 우리 이천십사 년도에 설정된 이십팔억 사천만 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아, 다음 물건지 주변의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물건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물건의 현재 최저가는 약 십이억 구천만 원, 아, 평당으로 환산했을 때 평당 약 칠십이만 원대 최저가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인근의 토지들 거래가를 보시면 이십만 원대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매물로 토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 물건 매매가 칠억 오천사백오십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평당가 약 칠십오만 원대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경매 물건 최저가가 약 칠십이만 원대 금액으로 땅값도 안 되는 저렴한 금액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시세도 보시면 이십이 년 칠월 달에 이 물건이 매매로 거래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토지 면적 약 천육 평, 건물 사백삼십칠 평에 이천십사 년식 공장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매매가 십억 삼천구백, 평당가 약 백삼만 원대 거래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 아래 내려보면 이 물건 십육 년도에 어, 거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가 약 천사백팔십구 평, 건물 약 구백팔십오 평의 면적으로 이 물건 역시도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아, 당시 거래가는 약 삼십사억 오천만 원의 금액으로 평당가 약 이백삼십일만 원대 거래가 되었고요. 우리 물건의 현재 최저가는 약 칠십이만 원대 평당 금액으로 이 물건과 비교해 보더라도 정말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남 장성군 동화면 동화전자농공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 경매 물건, 농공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인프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 토지 면적 약 천칠백팔십삼 평, 건물 면적 약 구백팔십 평의 면적으로 아, 평당으로 환산했을 때 평당 약 칠십이만 원대 저렴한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공장 매매 거래를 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 평당가 칠십만 원대, 팔십만 원대 공장 물건, 컨디션 좋은 공장 물건 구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다가 입지까지 괜찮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이고요. 이천십 년식에 건축한 공장으로 컨디션까지 양호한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런 물건이 현재 감정가 대비 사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한 금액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장 확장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또는 임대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자가공장 마련하는데도 아, 정말 좋은 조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 현장 방문해 보시고 입찰 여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그 대리 입찰 및 낙찰 후 진행 과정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전화 주시면, 문의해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